자, 아주 중요하지. 뭐 2,3에서의 접선의 기울기, 기울기가 미분이야. 이게 결국은 요걸 해석하면 미분한 다음에 여기 원래 뭐 값 쓰는 거야? x값 쓰는 거지. 그러니까 x값이 2일 때 몇이 된다? 4가 된다. 하나가 더 숨어 있어. 이 그래프가 2,3을 지나니까 x에다 2 대입하면 y값이 3이 됩니다. 그러니까 f2는 3이야. 자, 그리고 이거 바로 로피탈로 달릴 거야. limit x가 2로 갈 때 아래 거 미분하면 f'(x), 위에 거 미분하면 2x. 자, 여기다 2 대입하니까 f'2분의 2 곱하기 2니까 4가 되겠지. f'2가 4니까 결국은 답은 4분의 4, 1이야. 엄청 중요해. 자, 뭐가 중요하냐? 다른 게 중요한 게 아니라, 자, y는 fx가 그 위에 한 점 2,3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4다. 그러면 여기서 x에다 2 대입하면 y값은 3이 되는구나. 미분한 다음에 2를 대입하면 그게 기울기다. 요게 중요하다고. 문제풀이가 중요한 게 아니라 요걸 보고 요걸 떠올릴 수 있는 연습을 정말 많이 해줘야지. 됐지?